안녕하세요. 하늘별궁 아씨입니다. 오늘은 열한 번째 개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어, 개띠 병술생 스무 살. 어, 여기는 학교 연애가 많이 나오네요. 어, 학교 생활은 잘해요, 개띠들은. 어, 보통 우리가 띠로 성향을 봤을 때 개띠들은 어때요? 얘기도 많고 주인한테 충성심도 강하고 맡은 일에 본인 충실 잘하잖아요. 어, 그와 마찬가지로 개띠도 어, 우리가 개띠이신 분들, 어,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은 학업 뭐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취업, 취업은 좀 하시는 분들은 조금 문제가 있네요. 어, 고민을 많이 하네요. 고민을 많이 한다. 음, 근데 뭐 워낙에 개띠들은 재주가 많아서 음, 연애도 잘해요. 음, 여기서 포인트는 어, 연애할 때 본인 주장만 많이 내세우지 않으면 음, 괜찮게 나와요. 음, 이게 아까도 똑같은 카드가 나왔는데 음, 이걸로는 더 달라요. 음. 본인만 잘하면, 만약에 여자, 이 상대가 여기가 보면 남자 여자 이렇게 있잖아요. 남자가 여자로 바꿔서 보면은 본인만 이렇게 잘 품어주면은 잘 따라와요. 응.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응. 연애운은 괜찮아요. 응. 볼 게 없어요, 여기는 별로. 그리고 갑술생 서른두 살. 음. 본인 직업, 음. 본인 직업에 조금 힘듦이 있다. 음. 본인 직업에 좀 힘듦이 있다. 음. 힘듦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까? 어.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까? 음. 한 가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펜타클, 펜타클 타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저울질하죠. 어. 균형만 잘 맞추면 계속 직업에 대해서 좀 약간 힘들, 좀 힘듦이 있다 했잖아요. 균형만 잘 맞추면은 뭐 문제 없을 거라고 하시거든요. 어, 그 균형 맞추기가까지가 머리가 골머리가 아프고, 어, 좀 힘들 건데, 어, 이것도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본인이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하는 방법을 알아요. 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잘 맞춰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은요, 무지막지하게 많지가 않다. 음. 본인이, 음, 그렇게 돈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 지금은. 여기 갑술생 서른두 살은 뭐 직업도 물론 있고 돈도 뭐 별로 관심이 없는데 이 연애운은 상당히 관심이 많다. 연애운은 이 집요하게 관심이 많다. 여자는 남자가 많을 것이고 남자는 여자가 많다. 여자 남자 많다면 조심해야 될 게 분명히 있겠죠. 이게 놀라운 게 뭐냐면 똑같은 카드가 나왔는데 달라요.
그쵸? 하나는 노란색이고 검정색 지팡이고, 하나는 흰색, 어, 그리고 칼이 나왔어요. 이거는 뭐냐, 서로서로 잘하면 돼요. 이것도. 응, 서로서로 본인 주장만 내세우지 않으면 여기는 괜찮아요. 연애운도. 음. 근데 본인 주장만 강요하, 강요하면 어떻게 된다? 희한하죠. 이거 제가 그냥 보고 뽑은 게 아닙니다. 응. 본인 거를 너무 강요하고 하면 음, 힘들어요. 응, 봐도 카드상에 봐도 힘들잖아. 응. 이렇게 얘기하면 쉽다고 한다. 개들은 충성심이 대단하다. 응. 한우물만 판다. 그리고 주인한테 잘한다. 근데 너무 지, 집요하게 파고들면은 서로서로 힘들다. 둘이 부딪힌다. 그거 주, 그거만 주의하면 된다. 그리고 결혼! 결혼운도 봐드려야 되겠죠. 갑술생 서른두 살은 좀 많네요. 볼게. 두 장 나왔어요. 두 장. 상극이다, 상극. 응. 이거는 안 좋고, 이거는 겁나 좋다. 응. 똑같다. 이것도 결혼도 본인의 의지와 의지랑 똑같다. 본인 주장 강하게 내세우지 않고 결혼하는 거 이렇게 뭐라 평등하게 이렇게 하면, 서로서로 평등하게 조율 맞추면은 결혼은 좋다. 본인 주장만 강요하다가는 결혼도 무산될 수도 있고, 잘하면은 잘 될 수 있다. 이거는 뭐 갑술생들은 자기 하기 나름이네. 보니까. 건강은 타로 볼 필요가 없겠다. 건강은 너무 좋다. 건강은 나쁘지 않다. 그리고 임술생 마흔네 살 자식복이 있다. 그리고 직업복도 있다. 돈도 쓸 만큼은 있다. 건강은 좀 안 좋다. <laughs> 아까 전에 봤을 때요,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 했잖아요. 임술생 사십사 세 여러분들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영양제 많이 드시고, 그리고 잔뱅치리가 많아요. 어, 잔뱅치리가 많으니 병원 가서 수시로 뭐 요즘에 좋은 그 있잖아요. 그거 칵테일 주사 <laughs> 그런 비타민 주사도 좀 맞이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생각이 많아가지고 어, 우울증 걸릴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건강 잘 챙기세요. 임술생 마흔네 살. 음. 그리고 경술생 오십육 세. 사업운이 너무나 좋아요. 가정도 좋고요. 음. 돈도 많이 벌 수 있어요. 올해는. 너무 간단하네요. 경술생 오십육 세. 봐드릴 게 안 떠요. 무술생 육십팔 세. 건강은 타고났다 하세요. 건강 타고났다. 그리고 가정을 파탄시킬 수 없는 그런 무술생 육십팔 세네요. 만약에 내가 어디 가서 바람을 피거나 애인을 만들어도 가정 파탄 내려고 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네요. 응. 응. 그래서 어디를 갔든 뭘 했든 돌아온대요. 산으로 갔든 바다로 갔든 목적지는 항상 똑같다. 이해할 수 있겠죠? 열한 번째 개띠 운세 다 봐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하늘별궁 아씨 연락주세요. 안녕히 계세요.